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앤디 크라우치라는 사람이 쓴 비교적 최근에 나온 책입니다. 컬처 메이킹, 문화 만들기. 이 책의 탁월함이 몇 가지 있는데요. 우선 이제 흔히 요즘 그 문화 명령이라고 하는 그 우리에게 주어진 그 뭐라 그럴까, 부름이라고 할까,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문화 명령 또는 우리 교회 공동체에게 주어진 문화 명령을 굉장히 이렇게 일상의 피부에 와닿게, 물론 이제 이거는 미국인들의 피부에 와닿게 해요. 우리가 읽어보면 뭐 피자 얘기라든지 우리나라 같으면 예를 들어서 빈대떡 얘기로부터 출발해서 그 하나님의 궁극적인 부름에까지 우리를 안내하는, 그리고 성경 텍스트에서 눈길을 떼지 않는, 그러면서도 현실을 이렇게 아주 자세하고 깊숙이, 특별히 일상의 현실을 들여다보면서 우리의 그 부름을 자각하게 하는데 아주 탁월한 책이라고 봅니다. 207페이지예요. 그 소제목이 사도행전 29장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성령이 초대 그리스도인들을 통해 일으키신 것은 다름 아닌 문화혁명이었다. 그들의 문화적 창조성은 파도처럼 광범위하게 물결치며 로마 제국을 새롭게 형성했다. 초대교회의 문화적 영향력을 가장 잘 설명한 책은 로드니 스타크의 기독교의 번영이다. 당시 기독교 신자가 아니었던 스타크는 313년 콘스탄티누스 대제의 밀라노 칙령으로 기독교가 합법화되고 마침내 강력한 세력을 이루기까지 초대교회가 급성장한 과정을 정확한 수치를 들며 비종교적 언어로 설명하고자 했다. 기원 후 350년경 로마 제국의 인구는 적어도 6천만 명에 달했는데 그중 그리스도인은 3,300만 명 정도로 추정된다. 당시 일부 기독교 작가들은 스스로를 주류라고 칭했다. 1세기에 기껏해야 수천 명의 지지자를 확보했던 운동이 어떻게 4세기에 이르러 로마 제국 인구의 반을 차지할 수 있었을까? 여기 이런 또 그 문장이 있어요. 스타크가 몇 장에 걸쳐 지적 탐정 소설 같은 필체로 풀어낸 답은 결국 문화다. 그 콘스탄티누스가 이제 기독교를 허용한 것은 본인이 크리스찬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아마 정치적인 이유였을 거예요. 나중에 이렇게 좀 파악을 해보니까 그 극심한 박해에도 불구하고 기독교가 찌그러들기는커녕 오히려 더 이렇게 커져 있었고 어떤 도시 지역은 반 이상이나 기독교인이 될 정도로 그러니까 이게 참 특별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탄압에도 불구하고 기독교 인구가 줄어들질 않았다. 두 번째, 근데 여러 이제 종교단체와 비교를 해봤는데 윤리적으로 문화적으로 가장 탁월한 그룹이 기독교였어요. 그죠? 이 문화적인 탁월성이라는 것이 이 로마 정부를 사로잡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당시 4세기가 되면서 로마 제국이 흔들리기 시작하고 이제 땅은 팽창할 대로 팽창되어 있고 밖에서 공격은 집요하게 그 땅을 되찾으려고 하는 공격은 집요하게 몰아치고 또 내부적으로도 뭔가 이제 이 큰 제국을 하나로 통일해야 될 힘이 필요했는데 결국 그 기독교가 가장 유력한 candidate였고 결국은 그 통일시키는 요인의 가장 중요한 몫을 담당한 거죠. 근데 거기에 문화적인 요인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문화적 탁월성. 다시 말해서 이러한 종교라면은 이 제국을 맡기기에 부족함이 없겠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지금 발견할 수 있는 탁월성 중에 하나가 문화성이고 그건 우리나라에서도 저는 증명이 된다고 봅니다. 그런 면에서 이 문화명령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자각해야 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 면에서 이 책은 정말 아주 이 친절한 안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성경에서도 출발해서 우리의 어떤 구체적인 일상의 삶에 이르기까지 그 영역을 펼치면서 그 안에 우리의 부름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게 하는 좋은 책이라고 하겠습니다.